예, 대구 모임에 추가로 우리 청마님께서 참여하시게 된 것 같네 보니까. <laughs> 저는 또 이상한 분이신가 싶어 조금 걱정을 했는데 전혀 이상한 분이 아니시네. 어쨌든 그 대구 모임에 한번 참여를 하시기로 하셨으니까 오시면 돼. 그러고 <laughs> 우리 청마님은 이 턴에게 배우고 싶은 마음이 많으시네. 보니까 이 어떤 기법을 배우고 싶은 마음이 많으시는데 제가 오늘 뭐라 했어요? 대구 S급 모임은 제자들을 위한 모임이 아니다. 이 캐프잖아, 그자? <laughs> 어, 그게 바로 그 지점 때문에 그러는 거야. 예를 들어서 반대로 있잖아. 이 돈을 내고 대구 저한테 와가 배우면은 돈을 끕니다. 한번 배워보시죠. 이래 말을 안 하고 있잖아. <laughs> 어, 어, 내가 한 수 넣으면은 여아가 빨리빨리 배워보이소. 돈 많이 내시고 배우면 돼요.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렇게 말씀을 안 드리잖아. 이해되시잖아요. 대구 이 S급 모임은 주식 가르치는 모임은 아니다. 일단 그냥 그 턴의 신호, 그러니까 턴이 거기 이런 신호들 올린단 말이라. 그러니까 오 점 칠, 일 점 삼이라고, 아, 최저구나, 아, 아니지, 저구나. 또 구십팔 점, 아니지, 십이 점 삼사오육 하는 숫자를 넣고 최저 이래 이야기를 했을 때 요런 신호들을 내가 좀 더 가르쳐 드리겠다는 거라. 이거를 어떻게 만드는지를 가르치려 하는 게 아니고 이거를 어떻게 이용을 하는지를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 거라. 그러면 굳이 턴한테 와갖고 안 배우더라도, 물론 내 제자들보다는 주식 매매를 잘 못하는 거는 명확합니다. 위대한 턴에게 배웠는 것보다는 못하겠죠. 그렇지만은 요런 수치들을 잘 보시면서 또 이 영신호가 딱 들어올 때도 있어. 그러면 이 신호들을 내가 A급에서 올리고 있잖아. 이 신호들을 잘 분석을 하시면 돈을 많이 벌 수 있다 이 말이라. 더 벌 수 있다는 거지. 그거를 이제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 거고, 대구 모임에서, 대구 S급 모임에서 그 뭐냐, 이제 어떤 제자를 키우는 문제는 아까 그 지점하고 관계가 있는 거라. 내가 청마님에게 물었잖아. 청마님이 하시던 그 일을 삼십 분 만에 설명을 할 수 있냐고 말씀을 드리니까, 그 설명을 상대방을 다 이해시킬 수 있냐고 말씀을 드리니까 본인이 그래는 못한다고 말씀을 하셨잖아. 그게 지금 핵심이단 말이다. 턴 같은 경우에는 내가 제자를 가르쳐갖고 돈 벌게 할 자신이 있나 하면 있단 말입니다. 있는데 이제, 이제 무슨 제가 이천이십 몇 년이고 그러니까 이 년도에 시도를 해봤단 말이다. 근데 이분들이 뭐라 하노 하면 자기들은 시간이 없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바쁘대. <laughs> 그러고 꾸준하지가 않아. 내가 들어보니까. 그러고 뭐 내는 돈도 비용도 내는 게 뭐 깍자익하고 이런 상황이 일어날 뿐인 거라. 그러니까 이분들 의지가 이건 게라. 삼십 분 만에 기법을 좀 가르쳐주면 안 되냐, 돈 좀 낼 테니까, 이 말이거든. 그래서 이렇게 할 수가 턴이 있다 없다? 없단 말입니다. 근데 턴이 사기를 치려고 하면 있다고 말하겠지. 내가 삼십 분 만에 가르쳐 줄 테니까 아주 위대한 기법을 가르쳐 줄 테니까 돈을 많이 내라, 그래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 이야기할 수도 있다고. 근데 지금 오늘 턴은 그 이야기를 안 하고 있잖아. 전혀 안 하고 있잖아. 그래서 지금 S, 대구 오는 S급 분들 중에서도 제자를 하고 싶어하는 분이 A, B 두 분이 계셔. 계시는데 이분들이 이제 좀 만나보고 내가 한 분은 만났고 한 분은 못 만나봤거든. 이분들이 과연 시간과 꾸준함과 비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를 들어, 다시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들어보고 타당하다. 아, 이분들이 이런 정신에서 이 정도를 가지고 시간을 투자하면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면 턴이 진행을 할 것이고, 일부 보니까 역시 삼십 분 만에 다 설명해라는 이런 불가능한 거. 그러니까 이 말이야. 내가 돈을 <laughs> 한, 한 오만 원, 십만 원 줄게. 삼십 분 만에 모든 걸 설명해라. 이런 류의 이야기들을 한다면 못 가르치는 거고, 돈을 오만 원이 아니고 오천만 원을 줄게. 삼십 분 만에 그 기법을 설명해라 하면 역시 턴은 못한다 이 말이다. 이게 주로 리딩방에서 하는 방식 아이가. 돈 많이 내면은 하겠다 이 말이잖아. 턴은 그렇게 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고. 그래 하고 싶지도 안 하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제 알아들으시겠잖아요. 그래서 대구 S급들의 주 목적은, main purpose는 뭐가 하면, 턴의 신호들이 여기 존재를 해야, 신호가 뭐 있거든. 육십칠 점 팔삼사 일의 신호를 하면은 이거는 육십칠 점 팔삼사는 고점 신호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육십칠 점 팔삼사하고 칠십이 점 팔삼사는 좀 다르거든. 그런 것들을 설명을 해주려고 하는 거라요. 그래서 이 턴의 신호의 설명의 목적이 있고, 그거를 잘 배워보시라는 거지. 한 번만 이해하는 사람도 있고 두 번만 이해하는 사람도 있고, 그거는 내 턴이 모르겠어요. 내려가 보고 하겠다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어요? 그리고 가르치는 문제는 어, 지금 여기 구독자, 그 주식 초보분들이 날로 주식을 몰락해. <laughs> 우리 청마님이 그렇다는 게 아니고 날로 주식을 몰락하기 때문에 삼십 분 만에 돈 한 오만 원 내고 배울 수 있는 기법은 없냐 이 말이거든. 그런 기법 없다고. 못 가르친다 이 말입니다. 또는 돈을 그러면 내가 오백만 원을 낼게, 삼십 분 만에 가르치도 그런 기법 없다고. <laughs> 어, 오억을 내도 그런 기법이 없다고. 터는 그래 사기는 못 치거든. 그래 하고 싶지도 않고. 이 말 알아들으시겠어요? 그리고 이걸 반대로 생각하면 돼.
리딩방이나 이런 데서는 반대로 이야기를 하는 거라. 삼십 분만 투자하면 오, 오백만 원 내면은 기법이 기똥찬 게 있단 말이야. 그래 해보이 되다 안 되잖아. 이건 안 되는 이야기라고. 그래서 그 S급들 중에서 제자 부분은 대구에서 이야기를 하나 해보겠다는 거라. 이야기를 해갖고 이분들이 비용과 시간과 시간이 중요해. 의지를 내가 체크를 하고 비용이 턴, 저 이분들이 주식을 배우는데 걸리는 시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시간을 엮겠다는 의지들을 내가 여유, 시간 그걸 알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 의지를 알고 싶은 거라. 내가 이제 그래 하면 안 될 건데 시간 좀 더 였지 이래 봤을 때 의지, 또 수업료 얼마 낼락할 때 이 시간 대비 내가 봐서 노-, 내가 노력해야 되니까 당연히 공짜가 안 되죠. 그러니까 돈을 좀 더 내야 되는데 이, 이 정도 하려면 이런 말을 했을 때 받아들이는 정, 깎으려고 드는 사람도 있어요. 본인 주제 파악 못하고 본인은 시간을 얼마나 별로 마-, 많이 가르칠 때 달래. <laughs> 그러면서 비용을 깎으려고 그것도 도둑놈 심보잖아. 그런 사람하고 같이 가고 싶지 않았다는 거지. 이제 대충 알아들으셨죠. 그래서 어, 주 목적은 신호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고, 부차적으로는 대구 와갖고 이제 신호에 대해서 설명하고 이분, 이 S급 분들하고도 어, 정기적인 모임을 가질 수 있으면 가질 겁니다. 그때 의견을 한번 물어보려고 해. 그 다음에 이제 제자 부분은 다른 문제에 속한다는 거지. 이거는 배움의 길이기 때문에 아, 뭐 아무나 하고 제자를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laughs> 제대로 하는 사람들하고 하고 싶은 마음은 있죠. 근데 턴한테 사기를 치는 걸 요구하는 게 돼. 오백만 원 낼게 삼십 분 만에 위대한 기법을 가르치도 그런 기법은 못 가르치죠. 또는 반대로 오만 원만 낼게 삼십 분 만에 가르치도 <laughs> 그것도 안 돼. <laughs> 어, 턴한테 오만 원만 내고 배우는 기법을 배워가 되겠나? 어, 돈도 낼 많이 내고 시간도 내, 열마 여가 옳게 한번 배워보고 싶으면 그런 제자가 있으면 한번 해보겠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굳이 이제 그런 사람들이 없다 그러면 뭐 제자는 안 하면 되지. 그리고 S급에 대해서 향후에 나갈 바들을 조금 이야기하면 된다 이 말입니다. 제 말 다 알아들으시겠죠? 혹시 또 궁금하시면 이제 전화번호를 아니까 문자를 합시오. 그리고 또 통화를 해봅시다. <laughs> 오시기 전까지. 그리고 거듭 청마님에게는 앞에서부터 긴 동영상들을 많이 보십시오. 긴 동영상을 꾸준하게 계속 보시면서 거기에 대해서 계속 사색을 했는 분들 중에 돈을 좀 못 버는 분들을 내가 못 봐서 지금 그걸 꾸준하게 안 보는 분들이 자꾸 기법을 묻고 그런 건 모르겠는데, 꾸준하게 보시게 되면 굳이 터너한테 와갖고 제자를 안 하더라도 돈은 벌 수 있어. 제자만큼 위대한 어떤 기법들을 배워가 실력이 많이 나아지지는 못하겠지만 긴 동영상을 보는 것만으로도 돈을 버는 분들이 여기 구독자분들 중에 많이 있습니다. 그 댓글 달았던 분들이 저는 얼굴도 못 봤던 분들이라요. 난 누군지 몰라. 청마님하고 똑같습니다. 그분들이.
그 댓글들도 잘 보고 돈 벌었다는 게 계속 올라오고 있잖아. 근데 공통점들이 있어. 옛날 동영상을 많이 봐. <laughs> 예, 청마님 그만하겠습니다. 턴의 대구 S급의 모임은 이 수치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하는 거다. 턴의 단기 신호에 대해서 아주 아, 그 뭐냐 디테일하게 해석 능력을 좀 갖추게 하는 거고, 그리고 추를 통해서 어떤 주식의 기법을 살짝 가르쳐 주겠다 이거라. 맛보기로. 알아들었습니까? 그 다음에 뭐냐, 어, 어디로 가뿐노? 어, 제자 부분은 그런 부분이 아니고 이거는 그날 협의를 좀 하겠다는 거라. 그러니까 뭐 제자가 될 삭수가 있는 사람이면 제자 하면 되겠지. 그런데 돈만을 많이 주고 내보고 제자를 시, 그거 안 하겠다는 거지. 돈도 안 주고 시간도 투자 안 하는 사람은 더더욱 안 하겠다는 거지. 이해되십니까? <laughs> 내보고는 일하라 하고 지는 대가를 안 치르겠다 하면 말이 되나? 이 지점이야. 그래서 본인이 의지를 밝히고 그러면 내가 제자할 수도 있어요. 그건 청마님의 어떤 선택에 달리겠지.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대화들을 할 수가 있겠지. 아까 커리큘럼이라는 이야기가 이제 내한테 설명을 듣고 싶어 하는데 <laughs> 내가 설명하는 게 좀 귀찮아. 설명 시커나거나 어, 나는 그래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거든. 주식 배움의 커리큘럼. 근데 대구까지 오신다면 내가 한번 설명할 용의도 있습니다. 아예 없지는 않아요. 그러나 대신 오래된 동영상을 먼저 보시라. 그러면 내가 주식을 이렇게 이렇게 배우는 커리큘럼이 어떻게 된다라는 것도 일부 설명해 드릴 수 있는 용의는 있는데, 아무것도 뭐 그걸 안 한 분이 와갖고 그냥 뜬금없이 주식은 어디 하면 됩니까? 이래 물으면 나도 잘 모릅니다. 이래빠에 대답을 못해요. 아시습니까? 그래서 오래된 동영상을 아, 돈 벌기 위해서도 한번 보시고, 여기 많은 구독자들이 그 동영상만 보고도 돈 버는 분들이 있어. 또 대구 와갖고 턴에 친절한 설명을 원한다면은, 그러니까 주식 배움이 어떻게 하면 되냐는 걸 원한다면은 그 뭐냐 커리큘럼에 대해서 좀 디테일한 설명을 듣고 싶으면 턴의 긴 동영상들을 많이 보시라. 예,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알아들으셨죠? 오늘 통화 즐거웠습니다. 아, 또 목, 목이 또 가네. <coughs> 청마님 질투하시고 성투하십시오. 아, <laughs> 참고에 끝.